유형 육 번 명제의 참 거짓과 진리집합 사이의 포함관계. 주어진 명제가 참이면 무슨 조건? 충분 조건, 결론이 더 크다고. 알겠죠? 이백육십삼 번 벤 다이어그램이 그려져 있어. 포함관계가. 그러면 참인 명제를 고르시오라고 했어. R 집합이 Q 집합에 포함되니?
아니요.
안 되죠. 그러니까 얘는 명, 참인 명제 아니야.
네.
P이고 Q이다. P하고 Q의 교집합은 어디야? 이 부분이죠. 그지?
네.
이게 P 안에 포함돼요?
네.
음, 맞네요. 그 다음에 R이라는 녀석이 P 또는 Q, P 또는 Q가 뭐야? P 합집합 Q를 얘기하는 거지. R이 P 또 P 합집합 Q에 포함이 되지.
네.
어, 얘도 참이네요. 따라서 답은 오 번이 되겠네. 다음 유형 칠 번 명, 명제가 참이 되도록 하는 상수 구하는 걸 봅시다. P 집합, Q 집합이 각각 주어졌는데 이게 참이 돼야 돼. 근데 범위로 나와 있기 때문에 뭘 해야 되냐면 수직선상에 나타내 봐야 돼. 가정이 마이너스 이 이상 Q 이하야. 아니, K 이하야. 근데 Q의 범위가 어디 있어야 돼? 얘를 품어야 되지.
네.
그러니까 이쪽에 있어야 되지. 마이너스 삼분의 K 이상 십 미만 이렇게 있어야 가정이 결론 안에 포함이 되지. 얘가 가정이고 얘가 결론이잖아. 그러지? 가정이 결론 안에 포함이 돼야 주어진 명제는 참이야. 그러면 얘랑 얘랑 비교해봐. 마이너스 삼분의 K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왼쪽에 있으니까 작지. 근데 주의할 게 있어. 둘 다 까맣게 칠해져 있어. 그럼 같은 자리에 와도 돼, 안 돼?
돼요.
돼. 그 다음에 K하고 십하고 비교해봐. K가 더 작지? 십이 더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커야 되지? 등호가 들어가도 돼, 안 돼?
안 돼요.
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얘가 구멍이 뚫린 상태인데 같은 자리에 오면 얘가 있는 게 더 크거든. 무슨 말인지 알아? 예를 들어 x가 이 이하하고 x가 이보다 작다고 누가 더 범위가 커? 이 이하가 더 크지. 이가 하나 더 많잖아. 그런데 이 오른쪽에 그 결론 바깥에 있는 게 더 커야 되는데 이게 만약 같은 데에 와버리면 둘이 같은 자리에 오면 포함관계가 안 돼. 알았니? 그래서 등호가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 알겠니? 그럼 얘를 풀어보자. 양변에 얼마를?
알아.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k가 되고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네.
육이 되겠네. 그 다음에 k는 십보다 작다. 그럼 둘 다 만족시키는 범위는 어떻게 돼?
육보다 큰.
육 이상 십 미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참이 되도록 하는 정수 k값 뭐가 있니? 육?
칠, 팔, 구가 있겠지? 얘를 모두 어떠라고 했어? 더하라고 했지? 더하면 얼마야? 그렇지. 답은 삼십이야. 다음 유형 팔 번. 모든 또는 어떤. 모든이 영어로 뭐야?
우리 맨날 이거 쓰는데.
음, all. 어떤은?
이, exist?
어. all은 전부 다 돼야 되고, exist라는 것은 어떤이라는 것은 있기만 하면 돼. 존재하기만 하면 돼. 하나라도 있기만 하면 된다. 그런 뜻이지. 알았니? 서로 부정관계야. 이백칠십 번 참인 명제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 플러스 육이 영보다 작다. 이게 무슨 뜻이야? x가 마이너스 육보다 작지? 모든 실수잖아. 누가 더 범위가 커? 그렇지. 가정이 더 크지? 그러면 이 명제는 거짓이야. 알았니? 음. 그 다음에 니은. 가정은 모든 실수거든. 결론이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야. 이걸 만족시키는 이 이 차 부등식을 풀어야 돼. 근데 이 이 차 부등식은 사실은 뭐야? 절대 부등식이야. 무슨 말이냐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 얼마 있어야 돼? 완전 제곱식이 되지? 사분의 일이 있어야 되지? 빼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일이죠. 이해돼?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이야. 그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을 의미하는 거야. 더하기 얼마? 사분의 삼이죠. 그럼 실수를 제곱하면 아까 뭐라고 했어?
영, 삼,
사분의 삼보다 사분의 삼을 더하니까 당연히 영보다 크다가 맞지? 이해돼? 알았니? 항상 영보다 커. 그래서 얘는 항상 성립해. 어떤 x를 넣더라도 항상 성립한다고. 알았니? 그래서 이 명제는 참이야. 알았니? 그 다음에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이 삼 엑스이다. x제곱이 삼 엑스 얘 풀면 어떻게 돼?
구,
이항을 하면 x로 묶어주면 x가 영 또는 삼이죠.
영,
어떤 실수 x가 있냐? x가 있기만 하면 된다. 있잖아. 모두 다 되는 게 아니라 어떤이잖아요. 어떤 실수 x는 이 식을 만족하냐 물어보는 거잖아. 있어 없어? 만족하는 x값 있어 없어? 있기만 하면 되니까 참이 된다고. 알겠니? 이해돼? 그 다음에 디귿, 아니, 리을. 절대값 x가 x보다 작다. 이거는 무슨 뜻이야?
절대값 x는 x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 왜 그러냐? 봐봐. 얘가, 얘가 양수, x가 양수이면 이면 이 어때? 같지? 근데 마이너스 이 절대값 하면 얘가 더 크죠?
네.
알았니? 그러니까 x가, 절대값 x가 x보다 작은 건 없어.
음,
절대값 x는, 알겠어? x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부호가 같을 때는 등호가 성립하는 거고, 부호가 다르면, 알았니? 더 커.
네.
이해돼?
네.
절대값 x가 어쩐다고? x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 이, 이 경우는 없어. 그래서 리을은 안 돼.
네.
그 답은 니은과 디귿이 된다고. 절대값 x는 x보다 크거나 같아. 알았니?
네.
유형 구 번. 명제의 역과 대우. 역은 뭐야? 가정과 결론을 바꾸는 걸 우리가 역이라고 하지.
네.
근데 주어진 명제와 운명을 함께하는 걸 뭐라고 하지? 대우죠. 대우가 뭐지?
역, 거, 거짓을 반대?
부정을 취하고 역을 취하는 거야. 자리도 바꾸고 부정까지 하는 거야.
네. 네.
뭐라고? P이면 Q이다의 대우는 뭐야? Not Q이면 not P이다가 대우야.
네.
부정도 하고 위치도 바꾸는 거. 알았니?
네.
근데 생각을 해봐. 얘가 만약에 참이다 생각해봐. 그러면 Q, Q이면 P이다가 참이겠어? 그건 아니겠지.
네.
근데 잘 봐봐.
반대. 네. 네.
P이면 Q이다. 이게 참이면 이런 벤 다이어그램이 그려지겠지. 그럼 이거 생각해봐. Not Q하고 not P하고 누가 더 커?
밖에.
Not P가 더 크지.
네.
그러니까 이 명제가 참이지. 이해돼?
네.
그러니까 주어진 명제가 참이면 뭣도 참이다?
네, 어떻죠?
대우도 참이다. 주어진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도 거짓이지.
네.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 내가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애매해. 그럼 뭘로 대신해도 된다고? 대우를 이용해서 보일 수도 있다는 얘기지. 알았니? 자, 이백칠십삼 번. 역이 참인 거. 역이 참인 거. 그럼 다 써봐. 일 번 역 써볼까? A, B는 영이면 A는 영이다. 그렇지. 아니지. 아니잖아.
네.
그 다음 두 번째, A제곱이 일 이상이면 A가 일 이상이다.
틀린지 맞은지는 어떻게 확인해?
A
포함관계, 아니 대입한 게 아니라 포함관계를 보면 돼. A는 영 되려면 뭐가 돼? A가 영이거나, 그렇지, B가 영이지.
B가 영. B가
영이거나 B가 영이지. 그러니까 범위가 얘가 더 커. 얘가 A제곱이 일 이상이라는 건 어떻게 풀어? A가 일 이상 또는 마이너스 일 이하지. 누가 더 커? 가정이 더 크지.
네.
그러니까 이것도 거짓이지. 다음 세 번째는 A 더하기 B가 얼마? 이 이하이면 A가 일 이하 그리고 B가 일 이하이다.
맞아요.
누가 더 범위가 커?
오른쪽. 론.
어? 누가 더 범위가 커?
음.
누가 더 범위가 크니? 어? 누가 범위가 커? 가정과 결론 중에 누가 더 범위가 커?
결론이요.
저가 가정인데 그렇지?
여기가 가정이잖아. 여기가 결론이고.
결론 이거 그렇지 않나?
가정이 더 커요. 더해서 이 이하가 되는 수는 둘 다 일 이하일 필요는 없지. 예를 들어 얘가 삼이야.
맞아요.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오 이런 것도 되잖아요.
아, 뭐야.
그지?
네.
네.
얘도 틀렸어. 그래서 가정이 더 범위가 커요.
네.
그 다음 네 번째, A가 영이 아니고, 아니 또는 B가 영이 아니야. 이게 영이지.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영보다 크다.
맞아요.
맞아? 맞아?
네.
이게 참인지 알겠어? 잘 모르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배우를
그렇지. 대우를 써보라고. 대우. 뭐가 돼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영 이하이면 A가 영 그리고 B가 영이다 라는 거야. 맞아?
네.
이게, 이건 보여? 왜 그래?
제곱하면 영 이상이
영 이상, 영 이상인데 영 이하가 될 수 있는 것은 둘 다 영인 경우밖에 없죠.
네.
어, 그래서 얘가 맞아요.
네.
그 다음 오 번. A 더하기 B가 뭐? 아니에요.
다 짝수이면
부정이야. 부정. 아니, 역이야, 역. 부정이 아니라. A, B가 뭐야?
홀수.
두 개 더해서 짝수가 되는 건 뭐야?
홀, 짝, 홀, 홀.
홀수, 홀수. 홀- 저 홀수가 적어도 하나예요.
아니야. 홀, 홀 아니면 짝짝밖에 없어요.
네.
더해서 짝수가 되는 거는 홀, 홀, 짝짝 이렇게밖에 없지. 그럼 둘이 곱해서 홀수가 되니?
삼하고, 아니구나.
뭐라고요? <laughs> 둘이 더해서 짝수가 되는 건 홀, 홀 더하거나 짝짝을 더해야만 우리가 짝이 돼.
아니.
근데 둘이 곱해서 홀수가 되는 경우는 말 그대로 적어도 하나가 짝수면 된다는 얘기지.
네.
그럼 A는 되는데 A는 안 되잖아. 안 돼. 그래 답은 사 번이야. 이런 게 약간 섬세하죠. 좀 어렵지. 이런 걸 어렵다 하는 거잖아 지금. 잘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확실한 것부터 그럼 답을 적으면 되지. 알았니?
네.
애매한 것들을 막 먼저 파고들 필요는 없고. 유형 십 번. 대우를 이용해서 상수구하기. 대우. 보자. X 플러스 A가 X 플러스 Y가 A보다 작으면 X가 삼보다 작거나 Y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대우를 이용해 보자고요. 대우. 뭐야 그러면? X가 삼 이상 그리고 Y가 마이너스 일 이상. 그럼 X 더하기 Y가 A 이상. 알겠어? 이게 대우죠? 그럼 A가 뭐야? 어? A가 뭐야? 맞춰봐.
어,
이요.
A는 양수.
범위잖아. 물론 A가 이가 돼야 안 돼? 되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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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이
이 이상.
해요.
이상이 되면 삼도 된다는 얘기인데 삼은 안 되잖아.
아, 네.
그러니까 이 이하야.
네.
그래서 A가 이 이하가 답이야.
네.
그러면 넉넉 잡고 커지잖아.
맞아요.
우, 우변이 아니 우변이 아니라. 알겠어. 결론이 더 크지?
네, 네.